특전사령관의 김병주 티비 출연부터 바로 이 내란 프레임과 이 탄핵 공작이 저는 시작된 거로 보여지고요.
그 대통령은 대통령 기간 중에 부정선거에 대한 제보를 워낙 많이 받았고,
선거 부정의 사유는 피청구인 스스로 발표한 계엄 선포 사유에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.
문을 부수고서라도 들어가라는 말을 누구한테 들었습니까?
그 대통령이 말씀하신 겁니다.
데리고 나와라 그랬다가 끄집어내라 그랬다가 막 이런 것들이 지금 혼재가 돼 있어요.
출석을 확인하겠습니다. 청구인
소추위원, 법제사법위원장님 나오셨고요.
김희수 재판관 변호사님.
피청구인 본인은 안 나오셨죠. 오늘은 피청구인이 출석하지 아니하였으므로 헌법재판소법 오십이 조 일 항에 따라 변론을 진행하지 않겠습니다.
대한민국 헌법의 명령에 따라서.